신과 함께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해가 비치지 않는 땅, 그늘이 지지 않는 땅을 한 조각만 가져와 봐라. 아무도 못 가지고. 뿌리가 없는 나무를 가져와 봐라. 못 가지고 와. 메아리가 울리지 않는 산을 가져와 봐라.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소리를 조심해야 돼. 소리를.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낮에 아무리 말을 많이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허경영 이름을 머릿속에 넣어줘야 몸이 하루 종일 건강하지. 그런데 기분 나면 그냥 집어넣고 안 그러면 안 집어넣고. 그러니까 이래요. 어이, 미스김 커피 한 잔 가져와. 그러면 몸은 이미 망가진 거예요. 내 말 이해가 안 가요. 에너지가 다 빠져. 그러면 그 사이에 암이 들어와. 그럴 때 허경영. 또 조금 이따 또 누굴 불렀어. 김 과장 이리 와. 그럼 다시 허경영. 이거를 이제 해줘야 된다 이거죠. 네. 이해가시죠? 오늘 목사님이 오늘 테스트를 많이 해서 이리 나와봐. 오늘 목사님이 저 박남선 목사님하고 지나가니까 오늘 잘못 붙들렸어. <laughs> 미스김 커피 가져와 그래봐요.
미승이 커피 가져와.
자, 미스김 커피가 그랬죠? 근데 내가 여기 앉아있는 동안에는 목사님이 힘이 좋아. 그럼 지금 이제 손을 놔요. 자, 이제 허경영 해.
허경영.
이제 됐으니까 몸이 정상이 된 거야. 그럼 지금 손에 힘 줘봐요. 자, 이제 절대 안 떨어지죠, 그죠? 근데 미스김 커피 한 잔 가져봐.
미승이 커피 한 잔 가져와봐.
응. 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 그럼 이게 지속되는 거예요. 허경영을 하기 전까지. 내 말 이해가죠? 이 시간을 줄여라 이거예요. 줄이면 수명이 100년, 200년 늘어지는 거지. 그 시간을, 타임을 많이 잡으라 이거예요. 근데 잠자기 전에 허경영하고 자버리면 아침까지 지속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 전에 여보 잡시다 해봐요. 여보 잡시다.
여보 잡시다.
그러면 자살이야. 아니 힘이 없어요.
없어요.
여보 잡시다 해봐요.
여보 잡시다.
그러면 힘이 없죠? 그러면 편히 있어도 힘이 없는 거예요. 모든 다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태어난 애들은 해롱해롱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이 세상이 그래요. 너무 애들이 해롱해롱 하는 애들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허경영을 머릿속에 안 넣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엄청난 문제예요. 그래서 이걸 알려주러 오지 않으면 인간 스스로 허경영이라는 이름을 부를 놈이 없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그럼 내가 어떤 제품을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게 우주 제품을, 하늘에서 창조한 제품 이름을 여러분한테 알려주고 있는 거야. 만병통치 이름을. 여러분이 그 환란이 올 때 그 이름을 부른 자만 속고내겠다 이거예요. 다 쓸어버리겠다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근데 무슨 종교에서는 뭘 외워라, 뭘 외워라, 아멘 그래봐요.
아멘.
그러면 기도를 한 내용이 하늘에 상달이 돼야 되잖아. 그런데 기도를 실컷 해놓고 아멘 그랬죠. 그러면 그것이 허공에 다시 힘줘봐요. 아멘.
아멘.
이게 허공으로 올라갑니까?
안
허경영 하면 올라가는 거예요. 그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요. 아멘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요. 뭐 예수님 해도 좋아. 다 부르되 마지막에 허경영을 불러줘야 이게 실려가. 우주로 그냥 연결돼요. 이 무한대 세계로 연결돼요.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여보 잠자, 여보 잡시다. 여보 커피 한 잔 가지고 와. 다음에 뭐 한다고요? <laughs> 아니 우리 목사님 오늘 돈 벌어가는 줄 알아. 아니 박남선 목사님이 보냈어. 그 박남선 목사님 앞으로 목사님 많이 보내라고 그래. 안 보내면 이제 박남선 목사님부터 보내버려. <laughs> 박남선 목사님 아주 재밌어요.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